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신약성경 빌립보서 1장 27절부터 30절까지 신약성경 319페이지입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로 30절까지입니다. 뜻을 잘 생각하시면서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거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한테 권면하는 게 있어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 과연 뭐예요? 먼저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아야죠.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그걸 알아야 돼요. 이 본문에서 생활하라, 이 헬라어의 해석은 시민답게 살아라입니다. 시민답게 살아라. 즉 바울이 이 시민으로서 합당하게 살아라 하고 말할 때에는 그 당시 그 로마 시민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라 하는 뜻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이 땅, 이 로마, 이 세계가 아니고 하늘에 속한 자임을 분명하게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20절에 뭐라 그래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그러잖아요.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자예요. 믿는 사람. 이 땅의 시민이기도 하지만은 근본적으로는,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인 거예요. 그 하늘나라의 시민권자가 과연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첫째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마음과 뜻을 합하여 협력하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8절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래요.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 우리가 교회로서 부르심을 받은 것은요, 협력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을 이루기 위한 거예요. 이 나인성교회가 괜히 세워진 게 아니잖아요. 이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을 우리가 협력하여서 이루어나가는 거예요. 이 복음적인 이 신앙이라는 건요, 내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나 홀로 그냥 독불장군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서로가 필요해요. 그래서 교회에 모여서 또는 우리들처럼 나인성교회라는 이름 아래 비록 유튜브로 예배를 보지만은 한마음 한뜻으로 예배를 드리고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삶을 드러내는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지금 이 유튜브를 보시고 계시는 성도님들은 아주 다양하잖아요. 한국도 있고 미국도 있고 뭐 온두라스도 있고 뭐 여러 군데서 멕시코도 있고 여러 군데서 지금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지역도 가지가지지만은 사람들 특성도 가지가지잖아요.
나이도 다양하고 또 직업도 다양하고 성격도 다양합니다. 생각하는 것도 다 다양하고 이 사람이 좋아하는 거 저 사람이 싫어할 수도 있고 그렇게 다양함에도 불구하고 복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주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아주 놀라운 일이에요. 그것이 바로 복음을 드러내는 합당한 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뜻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복음의 신앙을 위한다는 건요, 어떤 대단한 일을 한다는 것보다 그리스도의 마음과 그리스도의 뜻으로 하나가 되어서 믿음 생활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는 것만으로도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즉 복음의 신앙이 우리 각자에 들어가면은 복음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하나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나인성 교회라는 이름 아래 하나로 뭉쳐있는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복음에. 그러니까 뭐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뭐 어떤 조직에서도 갈등과 분열이 있다가도 각자 다 복음이 들어가게 되면은요, 하나로 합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우리 나인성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여러 특성을 가진 분들이 모여 있지만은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근거한다는 거예요. 주님의 그 겸손한 마음을 닮아서 나를 낮게 낮추고 다른 이들을 섬기면서 살아갈 때 우리가 진정 믿음 안에서 하나된 복음의 신앙을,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뭐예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와 있죠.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뭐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목적은.
그 대적자들한테 두려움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담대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보면은요, 손해를 보고 박해를 받을 수도 있어요. 소외받을 수도 있어요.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두려움으로 인해서 정말 우리가 믿음 생활을 포기해야 되느냐? 아니잖아요. 두려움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니에요. 바울은 디모데후서 1장 7절 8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능력을 따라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러는 거예요. 담대하게. 초대교회에 복음의 신앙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그 초대교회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은 대적자들이 있어요. 특히 그 유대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을 대적하면서 엄청난 두려움을 줬잖아요. 그리고 그 시대 상황에 로마 시대의 그 공권력, 교인들한테 엄청난 두려움의 대상이었잖아요. 헤롯 봐요. 야고보 죽이고 교회 핍박하는 일들을 수시로 하잖아요. 지금 이 사도 바울도요, 빌립보서를 어디서 쓰는 거예요? 로마 감옥 안에서 쓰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이런 일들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담대하게 모든 일을 대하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이것이 바로 성도의 생활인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우리가 담대하게 생활할 수 있다. 이 뜻이 뭐예요? 우리가 그 두려움을 감당할 자체적인 그 힘이 있어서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기 때문에 그 믿음이 우리를 담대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뭐 능력이 있어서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 나의 구원자임을 믿고 그 증거하며 담대하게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고난에 참여한다 그래요. 오늘 29절에 보면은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요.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은혜가 있잖아요. 이런 은혜는요, 가장 그 은혜 중에 근본이 뭐예요? 기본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렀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가장 큰 은혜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주신 것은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고난도 받도록 하시기 위함이라 그 말이에요. 사람들은 흔히 말하기를 하나님께 은혜 받았다 했을 때 나에게 좋은 것을 받았을 때 은혜라고 생각하잖아요. 예수님을 믿어서 문제가 해결되고 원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고 다른 사람들보다 형통하게 사는 것을 그냥 그것만을 은혜라고 생각해요. 그걸 가지고 또 간증하면서 그 은혜를 나누고 그래요. 그런데 나 자신이 생각하기에 나한테 좋은 것만을 은혜라고 생각하게 되면요, 주님을 위해서 받는 환난과 고난이 닥쳐올 때는 그것이 은혜라고 생각하지 못하게 돼요. 도리어 믿음으로 살다가 주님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받는 환난과 고난과 문제를 딱 맞이하게 되면은 그 은혜를 잊어버려요. 오히려 실망하고 시험까지 당하잖아요. 여러분들 사도 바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누구보다도 많은 고난과 환난을 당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러한 고난, 그러한 핍박, 그런 환난들을 피하거나 어떻게 좀 줄여볼까 하고 잔머리 굴리지 않았어요. 골로새서 1장 24절에 보면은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래요.
바울한테만 고난을 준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그 지체로서 성도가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담당하는 것은요, 당연하다는 얘기예요. 고난을 당하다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진면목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당할 때는 주님은 그 고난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더 큰 은혜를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은 그 고난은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에 대해서 상쇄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도 은혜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들은요, 어디의 시민권자예요? 하늘나라의 시민권자예요. 지금 이 시대만 보면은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 지구상에서 가장 옛날 그 로마 시대에 보면 로마 시민권자 같은 미국의 시민권자. 미국 시민권자 있으면 뭐예요? 구원받지 못하고. 뭐 완전히 영적인 그런 개념이 없는 생활을 한다면은 한국 시민권이고 미국 시민권이고 다 필요 없는 거예요. 금방 끝나요. 내가 이 땅에서 살 수 있는 기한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영원한 나라에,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야지. 영원한 나라의 시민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BMW, 벤츠, 좋은 주택, 좋은 아파트, 40평, 50평, 60평 아파트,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좀 있으면 끝나요. 이제 우리가 하늘나라 갈 때는. 잘 생각하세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삶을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게. 당연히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생활을 할 수밖에 없죠. 왜? 복음의 신앙에 합당한 생활을 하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믿음 안에서 하나가 돼야 됩니다. 혼자 독불장군으로 복음의 생활을 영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서로 믿음 안에서 도와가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세상은 보세요. 정치만 보세요. 정치만 보더라도 막 그냥 각자 생각만 하고 국민들이 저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을 할까 생각지도 않아요. 막 쌍욕을 해가면서 정치를 하잖아요. 그거 우리 자라나는 어린 청소년들이 봤을 때 그런 거 생각도 안 하나 봐요. 정치인들은. 자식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서로 막 분열하고 막 싸우고 그러잖아요. 그렇지만 교회는 뭐예요? 틀리죠. 믿음 안에서 하나가 돼 있기 때문에 일사천리하게 복음의 선을 이루는 일로 쫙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한 가지 뜻을요. 그것이 세상과 교회와 다른 점이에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는 영원한 소망을 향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즉 우리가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도 은혜로 여길 수 있어야 된다. 우리가 살아가는 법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공통된 것, 믿는 이들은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산다. 이것이 공통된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과 뜻을 품고 살아갈 때 주님 안에서 주님의 사명을 능히 모두들 감당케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의 생이 끝냈을 때 주님 앞에 딱 섰을 때 하늘나라 시민권자로서 정말 하늘나라 모범된 시민상, 자랑스러운 하늘나라 시민상, 용감한 하늘나라 시민상, 이걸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 받는 그러한 성도님들, 또 나인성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 때 그 은혜를 더욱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심을 믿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